네.
가정을 아직 이뤄보지 않았는데 그래도 많이 들어봤던 내용.
가정을 이뤄보지 않습니다. <laughs> 이런 분들 때문에 큰일이라니까.
아, 이게 예.
산부인과 힘들어요, 요새.
혼나고 시작하는 건가요?
<laughs> 아, 네.
예, 저는 굳은 의지는 있습니다.
네.
<laughs> 예, 화이팅 승혜.
아, 예. <laughs>
네, 안녕하세요. 캐내네 메디컬 건강튜브입니다. 저는 여러분의 인간 비타민을 꿈꾸는 비타승의 노승혜입니다. 반갑습니다. 그럼 오늘 선생님 소개를 하도록 할게요. 미래여성병원 산부인과 이재준 원장님 모셨습니다.
네.
가정을 아직 이뤄보지 않았는데 그래도 많이 들어봤던 내용.
가정을 이뤄보지 않습니다. <laughs> 이런 분들 때문에 큰일이라니까.
아, 이게 예.
산부인과 힘들어요, 요새.
혼나고 시작하는 건가요?
<laughs> 아, 네.
예, 저는 굳은 의지는 있습니다.
네.
<laughs> 예, 화이팅 승혜.
아, 예. <laughs>
태교부터 한번 알아볼게요.
네.
저는 태교라고 하면은 뭐 클래식 음악 이런 거 먼저 떠올라요.
아,
교양 있는 거 있잖아요.
맞습니다.
예.
예. 근데 대부분 산모분들이 그렇게 생각하시는데, 이제 우리가 태교를 제가 정의를 할 때 얼마만큼 10달 동안 아기한테 영양분이나 산소나 여러 가지 자극을 잘 줄 수 있느냐가 사실 태교의 성패를 결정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네. 네.
어떠한 행위를 했을 때 엄마가 가장 즐겁고 행복하느냐가 중요한 것이죠.
아, 여기서의 포인트는 사실 산모가 얼만큼 행복감을 느끼고 얼마나 긍정적인 호르몬 작용을 할 수 있는 행동을 했느냐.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예.
이게 가장 크게 연관이 있는 거였네요.
어떤 행위냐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예, 예.
제가 그냥 편하게 말씀드리면 어떠한 행위라도 본인이 행복하고 <laughs> 즐거우면은 애기한테도 좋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 그래요?
예.
아, 근데 또 안 되는 건 있긴 있잖아요. 뭐 술, 담배 막 이런 거는 사실.
그런 것들은 사실 조금 하시면 안 되죠. 예.
<laughs> 근데, 예?
술 좋아하시는 분은 <laughs> 임신기간 중에는 안 됩니다.
아, 예, 아, 예. <laughs> 그래서 일부러 그 전에 다 먹어버리려고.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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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laughs> 가장 효과적인 운동의 시간대는 언제냐? 그럼 보통 우리가 식후 운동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아, 식후요?
예, 식후에 가볍게 산책을 시작해서 조금씩 운동을 해주시는 것이 사실 애기한테 가장 좋다고 되어져 있습니다.
예.